오, 오, 오. 자, 고농부 육십 킬로그램급 시작했습니다. 어, 헤드기어가 winning이에요. 어, 어우, 좋아요. 어, 실력 있습니다, 블루. 어우, 와. 어우, 원투 스트레이트. 오, 지금 몰렸어요. 아, 잘 받아쳤고요. 아, 신발이 벗겨졌어요, 신발. 아, 지금 들어가는 거 라이트. 아, 지금 레드 선수는 아웃복싱 구사하는데, 어, 블루 선수가 임팩, 주먹 임팩트가 좀 있습니다. 아, 바디. 어, 어, 실력이 있어요. 아, 라이트, 기습적 라이트 좋았고요. 구십일 명 좋습니다. 아홉 명 남았어요. 백 명까지. 아, 원투 스트레이트. 어, 지금 앞선 재, 재놓고 뒷선, 어, 지금 바디 들어갔어요, 살짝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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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와, 레프트 보디. 아, 레프트 보디 지금 제대로 들어갔어요. 와, 지금 생체에서 이 레프트 보디 나오기 어려운데.